자, 귀마 대 귀마, 제가 후수인데 맞상이군요. 자, 한번 똑같이 가볼까요? 승률을 봅시다. 같이 가서 먼저 때리네요. 이게 먼저 때리는 게 발이 늦어요. 자, 보세요. 상대분이 먼저 뒀는데 상대분이 저를 따라하게 되죠. 모양 똑같아요. 근데 제가 더 빠릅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맞상에서 상을 먼저 치는 게 좋을 때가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치면은 안 좋아요. 제가 수순이 조금 더 빨라요. 궁 내리고 나중에 이제 상 나오겠다는 거죠. 상 나와서 여기를 치겠다. 쳐서 양득하겠다. 어디 봅시다. 양득을 주고서 경기를 끝낼 수가 있을까요? 원래 마는 이쪽 변으로 가면 안 좋아요. 마가 이 구석으로 가면 안 좋아요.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좀 다른 거니까 어디 공격할 데가 없네. 마가 괜히 빠졌네요. 자, 살을 올리고 양득 치고받고 합시다. 치고받고. 치고받고가 안 되네. 이것도 잘못 뒀네. 치고받고가 안 돼. 잠깐만요. 아, 이거 잘못 무리수인가 봐요. 지금 제가 둔 게 약간의 무리수 느낌인데.
일단 이 포가 자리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. 일단 넘어갑시다. 아, 이거를 때린다고 뭐 있나? 일단 살을 올려봅시다. 오, 이거는 실수 같은데요? 이건 분명 실수예요. 상대분 좀 큰 실수하셨는데. 자, 차가 면으로 붙겠습니다. 아, 나중에 포가 이렇게 들어오나요? 포장이라. 초마가 맞아보면 포장이잖아요. 아, 잠깐만요. 마 나오면 아무것도 아니네. <laughs> 마 나오면 아무것도 아니네. 오, 이거는 무리수인데? 아, 이때 포가 들어가면 양차가 걸리네요. 포가 들어가면. 생각 같아서는 차가 이 자리 붙고 싶거든요, 지금. 근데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양차가 걸려요. 이 마 때문에 차가 뭐 사 먹을 수도 없고.
병 땡기면 상대가 마가 나오거나 조를 땡기겠죠. 차가 이 안으로 들어갈게요. 안으로. 결국에 마가 나올 수 있다는 건데, 자, 붙겠습니다. 이거 만약에 졸 땡겼을 때 차로 잡으면 어떻게 되죠? 마가 나오면, 차가 이거 사 먹으면 이게 외통이 나올까요? 안 나올까요? 아, 차가 요 자리요? 요 자리? 잠깐만요. 진짜 차 여기 가면 외통일 것 같은데? 못 막는 것 같은데요? 못 막을 것 같은데? 마 나오면 그냥 때리면 되거든요? 못 막을 것 같아요. 차가 사 먹으면 외통인데, 이거 졸 땡기면 포가 넘어가면 되고, 수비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 수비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마가 나왔을 때 포로 때리는 게 아니고요. 차로 때리는 거예요. 이럴 때는. 포로 때리면 궁이 올라가서 도망갑니다.
왜냐면 지금 차가 사 먹으면 외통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잡을 수가 없어요. 궁이 올라올 수도 없죠. 이거 못 막을 것 같아요. 차가 한 칸 내려가서 막아야 되는데 어차피 차 한 칸 또 들어가서 양차로 저기 하니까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이거 땡기는 것도 의미가 없죠. 이렇게 땡겨도 포가 가면 결국엔 차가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. 그죠? 내려갔을 때 차가 안으로 붙으면 차가 이쪽 사 먹는 것도 있고 여기 장군 치는 수도 있어요. 자, 차가 이쪽 사 먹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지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장군 치면 외통입니다. 궁이 못 올라오고 사가 못 닫아요. 자, 이럴 때 차가 막는데 이러면 외통 아니잖아요 하실 수가 있는데, 이럴 때는 차로 차를 먹는 게 아니고, 이러면 궁이 도망가니까 이거 뭐 병 가운데 쓸어놓고 장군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, 이 상태에서 그냥 차로 사를 때리면 왜 이게 외통이에요? 궁으로 못 잡고요, 사로 못 잡고요, 차로 못 잡고요. 이것도 외통입니다. 그죠? 원래대로 하면은 여기 뭐 가운데 이게 이거 있어갖고 이렇게 장군 쳤을 때 차가 닫으면 이렇게 잡으면 이게 외통인데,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요. 그죠? 이 모양은 많이 보셔서 알겠죠, 이제. 근데 지금같이 이게 없더라도 지금은 차장에 이쪽 차로 잡았을 때 이 차가 부동인 거예요. 이 차가 움직이면 이게 외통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이게 외통수가 됩니다. 자, 뭐 이번 영상 뭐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.